새벽 1시까지 친구들을 만나던 여성 승무원이 집에 가려고 택시를 탔는데 하루가 지나도 집에 들어오지 않자 어머니가 경찰에 실종신고를 하게 됐고, 실종 6일째 되는 날 여성이 국도변 제설함 안에서 사망한 채 발견돼서 경찰은 여성이 마지막으로 탔던 택시의 기사이자 전과구범인 민병일을 체포하게 됨. 민병일은 택시를 탔던 피해자가 잠들었을 때 인적이 없는 도로로 가서 피해자의 가방에 있던 카드를 훔친 뒤 죽이겠다는 협박으로 비밀번호를 알아냈으며, 자신의 얼굴을 봤던 피해자가 경찰에 신고할까봐 결국 목을 졸라서 살해했고, 피해자의 카드로 700만 원을 뽑아서 여자친구와 유흥비로 쓰거나 경마로 다 날려먹었음. 민병일은 체포된 후에도 묵비권으로 범행을 부인하다가 택시 조수석 한쪽에 끼어있던 피해자의 하이힐이 발견돼서 범행을 인정하게 됨. 그리고 1심 재판에서 무기징역을 선고받아 구치소로 이동하는 버스에 타기 전에 교도관들을 밀치고 도주해서 수갑을 찬 상태로 가정집에 들어가 옷을 훔쳐 갈아입고 공원에서 주운 쇠톱으로 수갑까지 잘랐지만 11시간 만에 다시 체포됨. 이 사건으로 범죄자를 고용했던 택시회사는 유족들에게 2억 7,500만 원의 합의금을 주게 됐고, 서울 동부구치소 출정과장이 직위해제당했으며, 민병일은 1심에서 받은 무기징역에 대해 항소했지만 최종적으로 무기징역을 확정받아 감옥에 있는 상태임.